좋은 아침입니다. 미가서 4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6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7절 발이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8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자, 마지막 때에 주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 성전이 가장 높아지고 또 만민이 참된 도를 배우기 위해서 모여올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정말 우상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이 하나님의 이름만을 정말 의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는데요. 그리스도의 나라에 참여하게 될 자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지 읽었던 본문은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환난을 받게 한 자, 곧 징계를 받아 부상당하여서 저는 자들, 자기 땅에서 쫓겨나서 수치를 당하는 자들이 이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달리 남은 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들 남은 자란 무슨 말이냐고 하면 모든 힘과 모든 소유를 다 잃어버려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자를 남은 자라고 합니다. 왜요? 앞에 말한 대로 저는 자, 쫓겨난 자, 정말 그 당시에 저는 그 과거 시대에 저는 자면, 과거 시대에 쫓겨난 자면 정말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데가 없고 바라볼 데가 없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이들 남은 자가 구원받게 될 것이고 남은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것이 선지서 전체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남은 자라는 게 어쨌든 막 실패하고 이렇게 뭐랄까요, 그 소극적인 그런 의미만이 아닙니다. 여기 또 본문에 보면요, 7절에 보니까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사실은 남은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연단이라는 적극적인 과정을 통하여서 결과로 얻으려고 한 것이 남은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것은 가장 초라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가장 강한 모습, 가장 아름다운 모습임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남은 자는 겨우 구원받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바로 이들을, 겨자씨와 같은 이들을 남기기 위해서 세상 모든 것을 움직이셔서 얻어낸, 하나님이 정말로 얻기를 원하던, 하나님 찾고 찾던 그 대상임을 이 성경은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남은 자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 하나님이 만드시게 되면 이들은요, 이전의 권능을 다시 되찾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의 나라가 그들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전의 권능은 여러분, 그 예루살렘 그 유다의 이전의 권능이란 다윗 왕 때를 이야기합니다. 다윗 왕 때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는요, 양떼를 살피는 망대와 같았고 굳게 선 요새와 같아서 많은 영혼들을 진리로 교육하고 보호하는 사명을 감당했는데요. 이 남은 자들이 그때가 되면 바로 이와 같은 진리의 망대요, 진리의 요새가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보호하는 그런 정말 참된 하나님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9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10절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자, 미가서는 한편으로는요, 먼 미래에 이루어질 주의 강림과 그 강림으로 말미암아 일어날 그 영광의 역사, 그리고 그 역사에 참여할 남은 자에 대해서 보여주었다고 하면, 지금 이제 9절부터의 내용은요, 이제 바로 임박한 미래에 임할 고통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쫓겨나야 하고요, 남은 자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부상을 당해서 전은 자가 되어야 하는 과정이 있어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먼 미래에 주의 강림으로 말미암은 위로가 임하기 위해서는요, 지금 가까운 미래에 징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징계에 대해서 9절은 왕도 없고 모사도 없는 시절이다, 이 시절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국가에서 왕도 없고 관리들도 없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라가 완전히 멸망했다는 뜻을 이야기하죠. 유다는 이제 곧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백성들은 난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게 될 것이고요. 파괴된 성읍에서 나와 들판에서 이렇게 그 유리방황하게 될 것이고요. 결국 바벨론으로 포로잡혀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선지자 미가는요, 이와 같은 포로잡혀 가는 시간이 참된 속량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시간이다. 참된 구원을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힘이 없어서 유다를 지켜주지 못한 것이 아니라 유다를 정말로 정결케 하고 속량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남은 자 되게 하기 위해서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일을 이렇게 허락하실 것이다 라는 가까운 미래에 대한 예언입니다. 사실 바벨론은 아브라함이 처음 부름받은 장소잖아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바벨론으로 포로잡혀가게 하시는 것은요, 다시 시작하는 것이 도리어 더 빠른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와 같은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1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12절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13절 땅을 시온이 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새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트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께 돌리리라. 자, 그런데 이스라엘 편 말고 대적의 편에서는요, 보면 이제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 뭐 이런 것은 이제 뭐랄까요, 그들이 마음대로 유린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이기 때문에 자기들 입장에서는 좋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유다는 끝이 났고 자기들이 이제 이 유다를 완전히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절이 왔다, 이렇게 오해하고 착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사단은요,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를 허물어뜨리기 원하고 혹은 또 거룩한 신부인 교회를 오염시켜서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받게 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웃기를 원합니다. 사실 유다가 멸망할 때 수많은 대적들이 하나님을 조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유다의 실패가 사단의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해서 처참한 멸망을 받게 되는데, 이 처참한 멸망을 받게 되고 포로잡혀가는 유다의 참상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기의 못난 자녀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애끓게 하는 면이 있고요. 또 유다의 죄 이상으로 또 학대하는 대적들의 모습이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진노를 이끌어내는 빌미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성도들을 학대하기 위해서 대적들이 모이는 것은 솔직히 말하면 곡식단이 타작마당에 모여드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그들을 모으는 것입니다. 죽정이들을 다 불에 태우기 위해서 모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에서도 유다가 받을 징계에 대해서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에 비유했는데요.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굉장한 고통이죠. 하지만 결과는 해산입니다. 생명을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게는 해산의 고통으로 이 시간을 허락하신다고 하면 대적들은요, 뭐 즐거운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요, 탈곡기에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에 넣어서 탈곡하려고, 심판하려고 그들을 불러 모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남은 자로서 준비가 되어지면 마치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와 같이 대적들을 쳐서 멸망시키게 될 것이고 심판받게 할 것이고 구원받을 영혼들을 열방 가운데 남김없이 거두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징계의 시간이 정말 해산의 고통처럼 새 생명을 낳는 시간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훨씬 더 높은 지혜 가운데 대적들을 심판하는 시간이 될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영광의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자는 저는 자요 쫓겨난 자라고 말씀하시며 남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되게 하게 하기 위하여서 역사를 진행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남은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하나님만 기다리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며 정말 진리로 구원받을 영혼들을 구원하며 심판받을 대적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먼저 임할 것이 철저한 징계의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징계의 시간이 성도에게는 해산의 고통이 되어서 참된 생명을 낳는 시간이 되게 하실 것이고, 대적들에게는 곡식단을 타작마당의 모음과 같아서 결국은 그들을 쳐서 깨트리고 또 열국 가운데 구원받을 자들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일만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럴진대 하나님, 이 역사의 시간표대로 온 우주가 움직이며 우리 개인의 삶이 움직일진대 징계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남은 자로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